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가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믿음이 오기 전이라는 표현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믿음이 온 후라고 하는 표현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교리적으로 가르침을 받을 때에는 어느 시대 누구나 모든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서 사실은 믿음이 오기 전이라든가 믿음이 온 후라고 하는 그런 시대적 구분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는 믿음이 오기 전, 믿음이 온 후를 구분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율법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약속을 준 후 사백삼십 년 후에 준 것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약속, 그 약속이 먼저였고 그 다음에 사백삼십 년 후에 율법이 주어졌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그 율법이 계시될 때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이 오기 전이다 라고 말을 하고, 갈라디아서는 초등교사 아래 있었을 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먼저냐 율법이 먼저냐라고 얘기했을 때 갈라디아서는 분명히 믿음이 먼저다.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약속이 먼저였고 율법은 사백삼십 년 후에 주어진 것이어서 그것은 더 후에 있는 것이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약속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될 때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율법을 주신 것은 무엇이냐? 초등교사 아래에 있는 것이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범법함으로 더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그건 죄 아래 저주 아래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 믿음이 온 후 믿음이 오기 전이라고 하는 시대적 구분을 좀 더 우리가 다르게 얘기해 보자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으로 의롭다는 약속이 먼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율법의 행위가 주어진 것은 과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인은 그 다음에 믿음의 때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믿음이 온 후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대를 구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적 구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바는 뭐냐 하면, 율법은 아무도 지키지 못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혼자만 지키신 그것을 우리가 그 공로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의도, 의롭다함을 얻는다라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율법은 다 지켜도 의롭다함을 얻지를 못해요. 다 못 지키니까, 아무도 지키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대신 율법을 다 지켰다는 말이 아니라, 율법은 초등교사 아래에 있고 죄 아래에 있는 것이고, 또한 갈라디아서가 말하는 것은 종의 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을 아브라함의 첩인 하갈에게서 낳은 자녀들 같이 종의 자녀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성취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라고 하는 얘기는 그것을 아무리 백 퍼센트 다 잘해도 그것은 종에 불과한 것이다. 절대 아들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가운데 어 뭐 회사의 직원이나 아니면 어 상전을 모신 하인이 아무리 백 퍼센트 다 상전의 법을 지킨다 하더라도 주인의 아들은 되지 못하잖아요. 이것을 갈라디아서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믿음이 온 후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시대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믿음이 도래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그때에는 이제 모든 사람, 남자나 여자나 자유자나 종이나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는, 즉 유대인과 이방인까지라도 다 의롭다함을 얻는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의 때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너로 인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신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취가 되어서 이제 믿음이 온 후로 믿음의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새로운 권세 있는 구원이 주어졌다. 이렇게 갈라디아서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갈라디아서의 믿음이 오기 전, 믿음이 온 후, 이러한 구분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을 재정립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믿음이 오기 전 율법의 행위로는 종의 명분을 얻을 뿐이고, 이제 믿음이 계시될 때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시대적이고 신분적인 변화를 이 갈라디아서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과연 우리가 교리적 가르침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을 때 이렇게 종의 신분과 아들의 신분, 아니면 믿음이 오기 전 믿음이 온 후를 구분한 적이 있었는가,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때가 임함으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의 구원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렇게 갈라디아서는 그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갈라디아서가 말하는 믿음에 여러분들이 좀 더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